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늑두루 세팅 영상입니다. 드루이드는 크게 엘리드루와 늑두루, 곰두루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늑두루는 이름 그대로 늑대로 변신해서 근접으로 타격하는 드루이드를 말하는데요. 높은 피통과 강한 공격력으로 인해서 생각보다 세지만 변신 후에 특정 스킬을 제외하고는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수수께끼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 광역 스킬이 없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몹들을 잡을 수 없다는 점, 이런 점들을 단점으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스탯을 봅시다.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올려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힘제한이 가장 높은 게 무기예요. 무기에 무덤 강탈자를 사용하게 되는데 요게 보시는 것처럼 힘재가 155죠. 그래서 155까지 맞춰주시면 좋지만 스왑으로 모누크까지 생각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156, 1차이잖아요. 156까지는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민첩도 무덤 강탈자 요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또 93까지 이상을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93 이상으로 맞춰주시고 나머지는 모두 활력에 투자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력은 올리지 않았어요. 자, 아이템을 봅시다. 무기는 에테 크립틱 X 유니크입니다. 여기에 샤이샤의 조드누를 박아주어서 추가로 40공속과 그 다음에 파괴안됨 옵션을 챙겼습니다. 에테의 경우 가격이 나가고 매우 비싸거든요. 그래서 에테가 아닌 일반 크립틱 X를 하셔도 되는데 대신에 구멍은 3개짜리를 최대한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구멍이 1개에서 3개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3개짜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샤이샤의 에드눈이나 에드눈을 빼버리고 그 다음에 증댐줄 요거를 박으셔도 됩니다. 참고로 늑대인간 33렙 기준으로 무기 포함 155 공속을 맞추면은 3프레임이 나온다니까 무기를 제외하고 다른 부위에 55 공속을 가져와야 합니다. 그리고 에테 크립틱 X는 요구 레벨이 84로 매우 높아요. 그래서 나중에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착용하기 전까지는 늑골 분쇄기라는 요 무기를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투구는 잘날의 토테믹 마스크입니다. 옵션만 보시면은 늑두루에게 매우 유용하기 때문에 요거는 늑두루에게 필수 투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구멍은 15공속은 필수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여유가 되시면은 15공속에 증댐까지 있는 거 요런 거를 이제 박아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15공속에 38증댐 이 주얼이 박혀 있습니다. 자, 갑옷은 인내 갑옷이고요. 인내 대신에 배신 갑옷을 껴서 공속을 확보하면은 뭐 다른 부위에 공속을 또 많이 안 땡겨도 되겠죠. 자, 장갑은 안수 장갑을 꼈습니다. 사냥용으로 최고의 장갑이 안수 장갑이고요. 뭐 이거 외에 뱀파장이나 아니면 공속, 강타 이렇게 붙은 크래프트 장갑을 끼셔도 됩니다.
벨트는 미스리 코일을 꼈고요. 여기서 댕감은 15짜리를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신발은 고라이더 부츠를 착용을 하였습니다. 목걸이는 아까 얘기했듯이 추가 공속 때문에 대군주의 진노 목걸이를 사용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반지는 레이브링 반지, 네, 칠흑설이죠. 요거를 사용했고, 자, 다른 쪽에는 마을립 또는 듀얼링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스킬에서 생명력 흡수를 많이 땡겨오기 때문에 굳이 뭐 듀얼링까지는 안 착용해도 좋습니다. 마을링만 껴도 충분해요. 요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압으로는 6호도 콜트함을 사용하였고, 그 다음에 용원 모노크 스프리트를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자, 인벤에는 변신참을 쫙 사용을 하였어요. 그리고 애니참도 있고, 그 다음에 횃불참 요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달려참, 그 다음에 뭐 저항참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자, 스킬을 봅시다. 원소 스킬은 하나도 올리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변신 스킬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분노까지 한 개씩 딱 타주시고, 늑대인간 만땅, 그 다음에 변신술 만땅, 그리고 분노 만땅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소환 스킬은 회색곰 소환 요까지 한 개씩 타줍니다. 타주고, 그 다음에 참나무 현자와 그 다음에 울버린 심장 요거 두 개 중에 하나를 만땅으로 올려주시면 되는데, 참나무 현자를 올리면은 피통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울버린의 심장을 올려주면은 명중률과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 둘 중에 하나를 취향대로 선택해서 올리시면 되는데, 저는 참나무 현자를 일단 만땅으로 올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스킬은 회색곰의 피통을 올려주기 위해서 강포한 늑대 소환 요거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용병은 제가 따로 세팅이 안 돼 있어 가지고 일단 말로만 설명을 드릴게요. 악몽 난이도 2막에 있는 위세 용병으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무기는 사신의 종소리, 갑옷은 인내나 뭐 배신 요런 거 껴주시고, 투구는 귀염 뚜껑이나 안다리엘 뚜껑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플레이 영상을 보도록 합시다. 덕투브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갑시다. 이게 운영 방식이 처음에 경로를 좀 때렸다가 그 다음에 싸다구로 이거 뭐야 분노를 치는 거죠. 경로로 충전을 시켰다가 그 다음에 바로 때리는 거죠.
더 소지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경로 썼다가 분노, 경로 썼다가 분노, 이런 방식이죠. 자, 레벨이 85네? 85. 아, 85. 아, 86이죠. 67 트라에서 삥 뜯고 있는데 안 죽으면 되죠, 히마님. 눈 드랍은 캐릭터 레벨에 상관없이 그냥 떨어집니다. 지역 레벨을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가 만약에 거기서 안 죽고 잘 뚫을 수만 있으면 거기서 하시면 돼요.
67, 67? 만약에 할 수 있으면 괜찮은데요, 67. 그리고 거기 은근히 경험치 잘 줍니다. 거기서만 해도 막 레벨업 잘 되던데요. 지금 저항력도 좋고, 오. 이게 무기에 모든 저항력이 붙어 있어가지고 Cryptic Axe unique 자체에 모든 저항력이 붙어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39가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항력 용비를 죽겠다. 저항력 맞추기도 쉽습니다. 저항력 맞추기도. 그런 거는 드시면은 그거는 진짜 자랑하고 싶죠. 좋은 거 드셨네요. 아, 민수님. <laughs> 괜찮습니다. 네, 민수님. 우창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 소지할 수 없습니다. 가방이 꽉 차.
자, 이제 수수께끼를 드릴 테니까 필드상에서는 사냥할 때 마음껏 쓰시기 바랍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수수 직작 세트 이런 거 드리는 거 아니에요? 그랜드 맥댐 어레가 피까지 붙으면은 맥댐이 12 최고고, 만약에 피가 안 붙으면은 맥댐이 14가 최고입니다. 진아드님. 야, 이거 저 왜 이렇게 정수가 잘 나오죠? 어떤 분들 정수가 잘 안 나온다고 하던데 저는 왜 이렇게 정수가 잘 나와요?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자전거 저장순이 무기, 잠깐만요. 자, 이거 일단 다시 사오고, 무기는 요거 Cryptic Axe 무덤 강탈자를 써야 되는데 원래는 에테가 제일 좋습니다. 에테. 근데 에테에다가 소켓이 3개 뚫리는 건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에테가 아닌 거 쓰셔도 됩니다. 에테가 아닌 거는 대신에 에테 아닐 때는 구멍이 저게 랜덤으로 깔 때부터 랜덤으로 나오는데 가급적이면 구멍이 3개가 뚫려 있는 걸 사세요.
더 소지할 수 없습니다.
아, 사는 게 아니고 구하세요.
그래서 거기다가 에텍 아닌 거는 어떻게 쓰냐, 샤에 샤에 에드눈을 박든지 아니면 샤에 두 개의 증댐 주어를 박든지 그런 식으로 박아주면 됩니다. 네, 요거는 에텍이기 때문에 한 개는 무조건 조두눈이 강제가 되죠. 그래서 샤에 샤에 조두눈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요게 레벨 제한이 84예요. 낮은 레벨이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84 되기 전까지는 뭘 끼냐, 리크래커 그거 씁니다. 리크래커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지금 가져온다는 게 다른 캐릭이 있는데 아까 소서리스 캐릭터 있었나? 요즘 앵벌에 찾는데 요거 저렴하게 꾸밀 수가 있습니다. 저렴하게. 무기도 인내 안 써도 돼요, 굳이.
죽음은 헛되지 않을.
자, 별로 좋은 거 없죠? 갑옷도 저는 지금 인내를 썼는데 만약에 여유가 되면 인내를 쓰시고 만약에 좀 부담스럽다 그러면은 배신 갑옷 쓰셔도 됩니다. 배신 갑옷 쓰면은 공속이 45% 붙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총 공속을 155%로 맞춰주면 되는데 여기서 100 땡겨죠. 그리고 갑옷을 배신을 쓰면은 45죠. 그러면 합쳐서 145거든요. 그러면 나머지 10%는 어디서 가져오냐? 벨트에서 땡겨도 돼요. 저는 미스릴 벨트를 끼고 있는데 공속 10짜리 붙은 그 벨트가 있습니다. 이름이 뱀팡 벨트인가? 네, 있을 거예요. 그거 하시면 나머지는 뭐 목걸이는 뭐 대군주 안 끼고 그냥 마라 끼셔도 되고 기존에 쓰던 거 아니면은 뭐 드루이드 스킬 2 붙은 거 적당한 거 그런 거 쓰셔도 되고 공속이 자유로워지잖아요. 장갑도 안수가 좀 좋긴 한데 안수 빼고 뭐 장갑에서 강타 장갑인데 공속이 없어서 진짜 아쉬운 장갑도 있잖아요. 그런 거 끼셔도 돼요. 장갑은. 그래서 155 공속만 맞추시면 됩니다. 네, 155 공속. 그리고 아까 무기는 어떤 거 껴야 되냐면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